시월 이십칠일 에, 대호만에 나왔습니다. 어제 밤낚시에 어, 이십오 사이즈, 균일한 이십오 사이즈 네 마리, 네 마리 나오고, 어, 세 명이 왔는데 두 분은 꽝치고 <laughs> 저 혼자만 네 마리 잡았습니다. 태풍급 바람이 불어서 완전 좁은 수로로 바람 영향이 아주 적은 곳으로 옮겨가지고 다시 낚시를 시작하고 있는데, 뭐 연안 쪽에는 블루길 때문에 거의 낚시가 힘든 상황입니다. 블루길이 너무 많아 가지고 찌가 내려가지 않을 정도로 덮입니다. 아따, 한 두 시 반경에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<laughs> 붕어가 나왔습니다. 계속 살치하고 블루길 틈에서, 아따, 얼굴 낮 시간에 붕어 얼굴 보니까 바람이 완전히 태풍급인데 이 완전 좁은 수로에서 했는데 이십 센티미터 정도 붕어 한 마리 나와줬습니다. 아,
그날 막 이십 초 만에 하나씩 잡는다 그랬던 데 있잖아.
신양수로, 신양수로,
어? 신양, 신양, 신양수로. 거기도 요번에 비가 와가지고 완전히 또 갈아엎었잖아. 그 물난리 하면 난리 났잖아. 거기는 그래도 한번 엎어놔가지고 또 괜찮을 거야.
대호만 적서리, 대호만 적서리 밤낚시 중입니다.
어?
볼, 본류 쪽에는 큰 놈이 움직인다 지금.
어, 그래, 그래, 잡았어?
어.
뭐 걸렸나 봐.
아, 크다. 아, 아까만 하다.
그래야 쭉 당겨봐.
아까보다 조금 적다. 아까보다 조금 적어. 야, 엉켰다.
그리고 그, 그 대가 안 딸려나와, 뭐, 줄에 걸렸는가 봐.
안 당, 안 당겨 나와요.
어.
야, 줄로 당겨, 줄로, 줄로.
아, 그거 혼자 있어가지고. 이야,
이게 아까도 나, 아이, 나왔다.
됐다.
아까는 조금 작지?
아까보다 조금 적어.
딱 고대에서 나왔어.
아, 고대에서.
딱 그대에서 나왔는데.
어, 아까보다 조금 적은 것 같다.
아, 씨발, 아까 이렇게 찝으려다가
그건 삼십오. 이 일로 가져, 집어가지고 줘요.
야, 그것도 월척 넘어.
어, 오층 넘어, 오층 넘어. 아, 대호만 적서리 월척이 한 놈 나왔습니다. 아따, 멋진 놈입니다. 하하하. 한 삼십이, 이, 이, 삼? 삼십이, 삼. 내가 봐서 삼십이, 이, 삼 된다. 내, 자, 내일 아침에 자로 한번 재봐야겠다.
차 없어. 이까지 끄다가 버렸어.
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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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됐어, 됐어. 갖다 담그고 올게. 어, 더 크다, 커. 삼십 센티미터 되겠는데?
이십팔이야 딱 잡았어.
이십팔이라. 아, 이십팔. 야, 크다, 커. 이십팔. 한번, 이십 한 사. 이십사. 아이고, 축하드립니다. 아, 축하드립니다. 아, 수고했습니다. 오늘. 뭐, 그동안에 도일이 와가지고, 아, 이거 뭐 제대로 안 나왔는데, 오늘 나오네요. 아, 고맙습니다, 일단. 자, 자, 낮 시간에, 아, 지금 한 두 시가 좀 안 됐습니다. 안 된 시각인데, 지렁이 블루길이 너무 많아서, <laughs> 블루길하고 싸움하고 있는데, 지렁이를 달았더니 먹고 나온 녀석입니다. 오늘 낮 시간에 두 마리째입니다. 자, 한 이, 사이즈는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. 자, 저녁 밤낚시. 지금 시간이 식사 후에 바로 케미 꽂고 첫 떡밥에 한 이십삼, 사 정도 붕어가 한 수 나왔습니다. 아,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. 자, 두 번째 붕어가 나왔습니다. 시작한 지 한 삼십 분 안 됐는데 두 번째 붕어가 나왔습니다. 근데 사이즈는 한 십오, 육 센티미터. 아, 조금 아쉽습니다.
이야, <laughs> 대단한 광경이다. 세대.
예. 바늘만 크면은 내가
삼십 분 넘어, 삼십 분 넘어. 삼십 분 넘어. 열두 시 넘었어, 지금.
응?
열두 시 넘었어, 지금.
제대로 아웃이 됐구만.
제대로 됐어? 사 일간의 조과입니다. 어, 제일 큰 놈이 한 삼십오 좀 넘는 거. 총 해서 한 스물다섯 마리 정도, 한 서른 마리는 안 됩니다. 한 스물다섯 마리 정도 됩니다. 아따, 사 일 쓰레기입니다. 첫, 첫 번째, 두 번째, 나머지 하나는 먼저 가신 분이 자기 몫을 챙겨서 정리하고 갔습니다. 사진 찍어놔야지. 쓰레기 이거 다 봉지 담은 거 사진 찍어놔야지.